어, HDMI UTP 전송기인데요. 우리가 보통 UTP 전송기 할 때 TX, RX 일 대일로 연결하는데 그렇게 일 대일로 연결하는 상황 말고 뭐 일 대 N으로, 그러니까 뭐 모- 다수의 모니터로 분배하는 거 형태로 중간에 switching hub를 놓는 제품들도 있고, 지금 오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, 다수 소스하고 다수 디스플레이를 지원하는 N 대 N까지 지원하는 방식입니다. 지금은 환경상 일 대일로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 TX, 알엑스에 이게 DIP switch가 있어요. 그래서 이 DIP switch를 통해서 다이얼 버튼을 통해서 아이피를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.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switching hub 기가를 통해서 지금 그 티엑스에서는 온 라인이 switching hub 기가로 들어가서 switching hub에서 다시 그 알엑스로 들어가 가지고 HDMI 영상이 지금 나오고 있는 형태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요거를 잠깐 빼볼게요. 빼시면은 여기 이제 알엑스에 대한 영상만 나오거든요. 그럼 여기 보시면 IP 번호가 있어요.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이일오거든요. 그래서 지금 DIP switch를 지금 전부 다 올린 상태거든요. 그래서 여기 알엑스에서도 DIP switch를 다 올렸어요. 그래서 요 원하는 소스에 대한 영상을 이제 할 때는 서로 간에 소, 티엑스하고 RX DIP switch를 마, 맞춰야 돼요. 근데 여기에 만약에 티엑스를 하나 더 놓는다, 티엑스를 뭐 세 개 놓는다, 그러면 티엑스에 맞게 이제 DIP switch를 놓으면 디스플레이가 그 티엑스에서 들어온 소스만큼 소스로 영상이 나온다는 뜻이죠. 네, 이상입니다.